반갑습니다. 애터미를 만나 꿈을 꾸면서 매일 행복하게 사업하고 있는 세일즈마스터 김영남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작년 사월에 회원 등록을 하고 지금 본격적으로 애터미를 시작한 지 딱 일 년이 되었네요. 그 일 년 동안 저에게 어떤 기적과 같은 일이 일어났는지 오늘 여기 계신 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제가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여섯 시까지 김해와 창원을 돌아다니며 계란을 배달할 때 항상 저의 모습은 피곤함으로 지쳐있는 상황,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할 수밖에 없었고 여자 혼자서 하기에는 너무나 무거운 계란을 납품한다는 게, 어, 상상도 안 되는 일이지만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피곤함에 지쳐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을 때 어떤 지인으로부터 헤모힘을 전달받게 됐어요. 근데 헤모힘을 먹고 나서, 어, 면역성에도 좋고 피곤함이 덜하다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헤모힘을 먹고 나니 정말 아침에 눈을 떴을 때 피곤함이 덜한 것을 느끼게 됐습니다. 헤모힘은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인정받고 있는 제품이라는 걸 알게 되었고, 어, 면역력으로 고생하는 분들에게 헤모힘을 드셔보라고 권유했을 때 헤모힘을 드신 분들이 너무나 좋다고 이야기를 들었을 때 헤모힘은 꼭 먹어야 되고 확실히 면역력에 좋다는 것을 고객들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이브닝 케어 사종입니다. 사실 저는 애터미를 만나기 전에는, 어, 기초가 그렇게 중요하다는 거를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냥 비싼 화장품을 쓰면 좋겠지 이렇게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애터미에서 이브닝 케어 사종, 어, 기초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확실하게 알게 되었습니다. 딥 클렌저, 폼 클렌저, 필링 젤, peel off 마스크팩, 이렇게 사종을 순서대로 쓰는데 많이 쓸 필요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소량만 써도 효과는 정말 최고라는 것입니다. 마사지 샵에 가서 돈을 주고 마사지를 받는 효과보다는 더 월등하다는 것을 눈으로 확연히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피부톤이 환해지고 화장을 하고 밖에 나가면 모두가 저의 모습을 보면서 예뻐졌다고 말씀들 하시더라고요.
여기 계신 사장님들도 그걸 경험하셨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비싼 화장품을 쓰는 사람들에게 다가가 이브닝 케어로 마사지 효과를 보여주고 이브닝 케어 사 종에 단 삼만 이천 원, 한 가, 한 개 가격이 팔천 원이라는 거예요. 정말로 이 사실을 말하면 모두가 다 놀라는 표정들을 짓더라고요. 품질이 좋고 가격이 싸니까 애터미 제품은 그 어느 누구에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로 좋았습니다. 그렇게 제품이 좋은 건 알고 있었지만 고객들을 통해서 애터미 제품이 좋다고 수도 없이 들었지만 단 한 번도 저는 사업을 해보겠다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게 저에게는 부업조차 사치였던 것 같아요. 그러나 지난 사월 지금의 스폰서님이신 박은숙 다이아몬드 마스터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박은숙 스폰서님께서는 중국에 있는 제 동생에게 저를 소개시켜달라고 삼 년을 졸랐다고 하더라고요. 오늘도 이 자리에 함께 와 주셨는데요. 우리 스폰서님 인내심 최고라고 봅니다. 그렇게 스폰서님과 만남이 이루어졌고 첫 만남의 꿈이 뭐냐고 저에게 물어보시더라고요. 그 질문을 듣는 순간 저는 말문이 막히고 말았습니다. 그때까지 저는 꿈을 꿔본 적도 없었고 꿈을 꾸며 살아본 적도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매일 빚 갚는 일에 허우적거리며 살아온 나에게 꿈을 꾸고 꿈을 이룬다는 거는 상상도 생각도 하지 못했던 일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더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박원숙 다이아몬드 마스터님께서 질문을 던지고 간 날부터는 나는 과연 그동안 무엇을 위해서 살아왔던가? 과연 나에게 꿈이 무엇이었을까? 내가 꿈을 생각하, 생각해 보았던 적은 언제였던가? 내 자신에게 물어보게 되었습니다. 그 생각을 하는 순간 그동안 내가 참 허무하게 살아왔구나 하면서 너무나 허탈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 나이가 쉰, 쉰다섯인데요. 사실 언제까지 노동으로 계란 배달을 할 수 있을까요? 잠시 생각해 보니 막막하기만 하고 지금까지 열심히 살았다고 생각했지만 노후 준비는커녕 아무런 답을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렇게 제 삶의 모든 것을 외면하면서 하루하루를 당연한 것처럼 살아왔는데 애터미를 시작하고 나서야 나의 현실을 제대로 볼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어떤 삶을 살아야 했는지, 답을 찾은 듯하여 참 행복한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가방끈이 긴 것도 아니고 자본이 없는 저에게 그렇다고 해서 특별한 재능이 있는 것도 아닌데 제가 무엇으로 돈을 벌 수 있을까요? 아무리 생각해봐도 답은 없었습니다. 누구에게나 성공할 수 있다는 애터미라는 이 도구밖에 생각이 들지를 않았습니다. 애터미 사업만큼 좋은 사업은 없다고 확신합니다. 제가 이렇게 확신을 가지니 애터미 생각밖에 안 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생계가 급하다 보니 당장 전업으로 할 수 없는 상황이라서 고민 고민하다가 애터미가 본업이다, 계란 배달이 부업이다, 이렇게 생각을 바꾸게 됐습니다. 마음의 결심을 하고 결단을 하다 보니까 나의 행동은 달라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많은 부업가 사장님들이 본업은 따로 있고 부업을 애터미로 하시는데 그렇게 된다면 점점 사업에 소홀하게 되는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반대로 생각한 것입니다. 애터미가 본업이고 계란이 부업이다. 이렇게 마음을 바꾸니 나의 행동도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배달 가면서 트럭 안에서 사진에 보인 것처럼 트럭 안에서 세미나를 듣게 되었고 트럭에 제품들을 싣고 다니면서 거래처 사장님들에게 제품을 소개해드리기도 하고 내가 머무는 곳에서는 오직 애터미 이야기뿐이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제, 저에게 돌아오는 말은 계란 배달이나 열심히 하지 애터미에 미쳤구나. 미쳤다는 소리를 매일 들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하도 애터미 이야기를 하다 보니 거래처에서 제품에 관심을 가지게 됐고 제품을 찾는 고객들이 늘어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회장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당신이 어떤 일을 할 때에 한 번도 미쳐본 적이 없다면 당신은 인생을 제대로 산 것이 아니더라고요. 아니더라고. 우리는 어떤 일에 미쳐야 성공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회장님의 말씀처럼 애터미에 미쳐보겠다고 마음을 먹었고 애터미를 알릴 때마다 미쳤다는 소리를 들을 때 성공의 길을 내가 제대로 걸어가고 있구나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게 배달과 애터미 사업을 함께 하고 있지만 퇴근 후에는 스폰서님과 파트너들과 함께 미팅을 하고 있으며 파트너분들이 미팅을 요청할 때는 스폰서님께 부탁을 드리며 스폰서님이 저 대신 파트너들의 손과 발이 되어서 스폰서님이 같이 뛰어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부업하시는 분들 중에 혹 시간이 없다고 걱정되나요? 마음과 생각을 바꾸신다면 얼마든지 길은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렇게 애터미로 행복한 미래를 꿈꾸며 살아가고 있는 저에게 또, 또 다른 시련이 저에게 찾아오게 됩니다. 저희 남편이 직장에서 억울한 누명을 쓰고 퇴직금도 받지 못하고 하루아침에 실업자가 되어버렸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남편이 집에 대출금을 갚지 못하여 집은 경매로 넘어가는 현실, 일억을 넘는 부채를 갚아야 하는 상황이 생기더라고요. 이렇게 암담한 현실을 잘 극복할 수 있었던 건 세미나에서 들었던 회장님의 말씀에서 힘을 얻었, 얻었기 때문입니다. 회장님께서는 내가 반해버릴 만한 목표를 머릿속에 넣으면 누구나 성공할 수 있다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나는 성공을 꼭 해야 되겠다 결단하게 되었고 인생 시나리오를 적기 시작하였습니다. 저는 인생 시나리오를 적으면서 꿈이 모두 달성되었을 때를 생각하니 현실이 행복하게만 느껴졌습니다. 하루하루 제품을 전달하면서 절대 품질, 절대 가격, 정직한 회사라는 것을 몸으로 느끼고 있다는 것입니다. 고객들에게 회사 제품과 타사 제품을 비교 설명하였을 때 체인지하는 고객들이 늘어나게 되었고 모든 제품을 당당하게 전달할 수 있고 말할 수 있다는 것에 너무나 뿌듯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애터미를 통해 처음으로 제대로 된 꿈을, 꿈과 희망을 가질 수 있었고 꿈과 희망이 있는 저는 정말 행복한 사람이 된 것 같습니다. 꿈이 있다는 것이 이렇게 행복한 일인지 일 년 전에는 전혀 몰랐던 것 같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제 나이가 몇인데 꿈이 필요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세미나가 끝나시면 인생 시나리오를 예, 이루고 싶은 꿈과 목표를 생생하게 적어보셨으면 합니다. 저처럼 능력이 없는 사람도, 가방끈이 짧은 사람도 누구나가 성공할 수 있는 애터미 사업이라는 것입니다. 인생 시나리오에 꿈과 목표를 적으시고 매일 한 걸음씩 도전하는 마음으로 애터미를 하신다면 모두가 정상에서 만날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애터미 삼행시로 마무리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애, 애 터진다고 말하지 마. 터, 터무니없다고 말하지 마. 미, 미래의 꿈과 목표가 있다면 끝까지 달릴 수 있다. 아자, 아자, 화이팅! 세일즈마스터 김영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